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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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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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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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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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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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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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모아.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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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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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친구를 간질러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구원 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대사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주는 하늘 아버지 죄인을 부르셨죠. 내 믿음 연약해도 내 이름을 부르시죠. 나 주를 떠나 갈 곳을 잃어도 주 사랑 향해 달려가게 하시죠. 주님께 돌아가요. 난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날 안아주시네. 두려움 없이 달려가 주께 돌아가요. 나의 옛 습관 버리고 날 부르시는 주 두려움 없이 달려가. 매일 반복되는 실수와 죄에 지쳐 절망에 빠진 날 언제나 일으키시네. 나 주를 떠나 갈 곳을 잃어도 주 사랑 향해 달려가게 하시죠. 주님께 돌아가요. 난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날 안아주시네. 두려움 없이 달려가 줄게. 돌아가요 나의 옛 습관 버리고 날 부르시는 주 두려움 없이 달려가 줄게. 돌아가요 나의 옛 습관 버리고 날 부르시는 주 두려움 없이 달려가 줄게. 돌아가요 나의 옛 습관 버리고 날 부르시는 주 두려움 없이 달려가.
오늘 들을 하나님의 말씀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한 왕 히스기야. 옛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두 개의 나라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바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였어요. 남유다에는 여러 명들의 왕이 있었어요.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등등 남유다에는 총 20명의 왕들이 있었어요. 이 중에는 정말 정말 선한 왕도 있었고 정말 정말 악한 왕들도 있었지요. 이 중에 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인 사람과 선한 왕을 한 명씩 소개시켜 줄 거예요. 먼저 유다에서 가장 악했던 왕을 소개시켜 줄게요. 그 왕의 이름은 바로 아하스 왕이었어요. 전도사님이 아하스 왕이 어떠한 악한 일을 저질렀는지 소개시켜 줄게요. 아하스 왕은 쇠로 우상들을 만들어 절을 했어요. 그리고 아하스 왕은 자신의 아들을 우상에게 바치기도 했지요. 아하스 왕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지냈어요. 그리고 아하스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대신 큰 나라를 의지했던 아하스 왕은요, 성전의 모든 물건들을 부숴버리고는 아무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도록 했어요. 이렇게 아하스 왕은 하나님께 더 많은 죄를 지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하스 왕이 아닌 다른 새로운 왕을 세우고자 하셨어요. 그 왕의 이름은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어요. 전도사님이 남유다의 선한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히스기야는 아하스 왕의 아들이었어요. 25살에 남유다의 13번째 왕이 되었지요. 히스기야 왕은 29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어요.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아주 정직한 사람이었죠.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왕이었어요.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어요. 어떠한 일을 가장 먼저 했을까요? 히스기야는 첫 번째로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했어요. 예전의 왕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우상들을 만들어 그들을 섬겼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성전의 문들을 고치고 수리했어요. 그리고 다시 성전의 문을 열었죠. 두 번째로 히스기야 왕은 모든 우상들을 제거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 우상들을 모두 부숴버리기 시작했지요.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유월절을 다시 지키기로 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유월절을 다시 회복했어요. 이 당시 백성들은 오랫동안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네 번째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를 회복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깨끗해진 성전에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그리고 첫 열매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에서 기른 모든 것의 첫 열매를 가져오도록 했어요. 그리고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바치며 감사를 드렸지요. 친구들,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고 우상을 모두 부숴버리고 예배를 회복하고 유월절을 지키고 첫 열매와 십일조를 드리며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한 히스기야를 보시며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칭찬하셨대요. 우리 모두 큰 목소리로 열왕기하 18장 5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믿고 의지했습니다. 유다의 모든 왕 가운데서 히스기야 같은 사람은 전에도 없었고 그 뒤에도 없었습니다. 열왕기하 18장 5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한 히스기야에게 큰 축복을 주셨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와 언제나 항상 함께 해주셨어요. 그리고 히스기야가 하는 일마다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굳건한 성을 얻는 축복도 주셨지요. 친구들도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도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을 사랑할래요. 히스기야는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언제나 다른 것보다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세움지구촌교회 교육목장 친구들도 히스기야처럼 마음에 오직 하나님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머리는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은 하나님만 찬양하고 마음에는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히스기야처럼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는 친구들은 두 손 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기뻐했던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그런 어린이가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배웠어요. 기억하면 전할래요. 기쁨의 찬양 배웠어요. 춤추며 찬양할래요.
2021년 6월 암송 말씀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우리 목자님과 함께 율동으로 암송 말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아멘.
교육목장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6월 20일 예배 참석자 명단입니다. 예배에 참석했는데 명단에 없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5월, 6월 QTI와 매일 성경 묵상한 후에 전도사님에게 문자로 알려주세요. 7월, 8월 QTI와 매일 성경을 배부합니다. 7월, 8월에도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7월부터는 교육목장에서 QT 시상식이 진행이 됩니다. QT 시상식은 매월 둘째 주에 진행이 되고 QT 시상자 파악은 매월 첫째 주에 진행하오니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QT에서 시상식에 참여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6월 말씀 빛나는 대회가 7월 첫째 주인 7월 4일 주일 예배 때 진행이 됩니다. 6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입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암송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서 전도사님께 보내주세요.
오늘의 문제입니다. 남유다의 13번째 왕으로 왕이 되자 가장 먼저 우상을 깨뜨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고 예배를 회복한 이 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온라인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이름과 함께 문제의 정답을 전도사님께 문자로 보내주세요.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